이제 우리끼리 얘기지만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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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money money.
지금은 어, 저희랑 같이 협업하시는 행정사님께서 확장 이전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놀러 한번 가보려고요. 같이 점심 식사하기로 했거든요.
오, 행정사님 확장 이전하신 건가요?
그렇죠.
어, money money.
세무사님 가방에는 뭐 들어있어요?
제 가방에요. 별거 없어요. 저희 딸이 라부부를 사달라고 그러는데 이게 랜덤이잖아요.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올까봐 두 개를 사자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 사서 마음에 드는 건 본인이 가지고 하나는 저한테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색깔이 가방이랑 옷 색깔이랑 뭔가 지금 딱인데요?
그러게요. 또 그렇네요.
옷도 지금 딱 라부부랑 커플 <laughs> 아니에요?
업무폰, 개인폰, 파우치. 파우치에는 제가 언제 어떻게 촬영을 할지 몰라서 제 렌즈라든지 뭐 그런 것도 기본적으로 들어있고요. 지갑?
뭔가 느낌이 우리 예전에 건원 테크노큐브의 칠백십구 느낌 아니에요?
똑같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성공했다!
성공했네.
성공했다!
그냥 일로 온 거예요. 그냥 맞은편으로. 딱 들어오자마자 이게 있으니까 야근을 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야근을 해도 되게끔 세팅을 했어요, 지금.
아니 그러면 안 된다. 불편해야 집에 빨리 가고 싶지.
그리고 이게 청아
음,
달력도 딱
그림 위주로.
음.
해두셨구나.
잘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뭐가 좋고 그렇게 해야지 제가 유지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대.
아, 왜? <laughs> 왜?
개인적으로.
안 돼.
세무사님 찬성일 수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는 반대.
왜요?
왜냐면 저도 마찬가지로 회계사들이 기장 사업을 안 해요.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행정사님 그 사무실 구경하고 지금 회사로 복귀하고 있는 길입니다. 사무실 확장하셨다 그래서 가서 구경했는데 view도 너무 예쁘고, 아 근데 무엇보다도 과거에 제 사무실도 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게 이천십구 년이었으니까요.
육 년 동안 진짜 격변이 일어났네요, 청아에.
네, 맞아요. 육 년 동안 정말 격변이 일어났죠.
누가 뭐라 해도 나는 money money. 어, 어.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이제 퇴근합니다. 애기 보러 가야 돼요.
항상 이렇게 문 닫고 퇴근하시는 거예요?
거의 맨날 그런 것 같아요. 제일 마지막에 퇴근하는 것 같아요.
어, 보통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퇴근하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저는 그런 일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 너무 피곤해. 피곤해.
넌 뭐 했다고 피곤하냐? 응.
아, 피곤하다고 학교 다녀왔으니.
라이브 준비하셔야죠.
밥 먹고 해야 할래요. 밥 먹고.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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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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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money money.
토라코, 그레이,
누가 뭐라 해도 나는 money money. 어, 어, money money.
그래. 라이브 촬영 일 분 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최희의 경제 스케치 오늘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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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money money.
요렇게 네, 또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요. 지내셨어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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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money money.
지금 들어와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이번 주 일요일 여덟 시에도 또 뵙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나는 money money. 어, 어.
겨울 되니까 호떡 먹고 싶다.
떡은 상했어.
호떡이 왜 상해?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